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그, 그 사정을 누구보다도 그 체험, 체감하고 있는 글, 비정, 그, 그 비정규직 그 원하고 있는
노동 관련 법안과 관련해 역사 심판론을.
하는데 정부는 바로 다음 주부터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연봉제에서 능력 성과급제로 바꾸는 겁니다.
정치가 멈춘다고 경제도 멈추고 민생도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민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한국의 자살률이 세 배로 증가해.
전국적 보육 대란이 눈앞으로.
대기업 중심의 경제의 틀을 중소기업, 소상공인과 소비자가 동반 발전하는 행복한 경제 시스템으로 대화의 문은 항상 열어놓고 평화 통일의 한반도 시대를 향해서 나아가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차세대 상륙 작전이.
사드의 주한미군 배치에 지속적으로 반대 의사를 나.
합리적인 보상을 해줄 때까지.
사회적 약자들을 보호하는 데 더욱 적극적으로 국가는 반드시 국민을 보호한다는 믿음을.
무섭다고! 지금 구조대 와도 삼백 명을 어떻게 구합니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승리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역사가 주어진 우리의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심판하자!
폭력을 위해서 부추긴 그런 세력을
테러 단체들이 불법 시위에 섞여 들어와서 국민의 생명을 위협할 수도
심각한 위험에 직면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판단을
국가 비상사태라면서요.
테러 방지 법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끝내 시간을 틈타 민주노총과 하나노조에 대한 경찰의 대대적인 압수수색이 이루어집니다.
전교조를 합법 노조로 볼 수 없다는
머리에 집중적으로 맞고 힘없이 도로에 쓰러집니다.
정부 규탄한다!
금수저 정권 심판하자!